내가 바닥을 이런 식으로 행동을 막아야 되는데 이게 너무 넓어버리면은
어, 아홉 시 반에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조금 더 일찍 나와가지고 뭐 스트레칭 같은 거 좀 하고 아침에 런닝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, 원래는 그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제가 그 아침마다 이제 서킷을 돌긴 하거든요. 어, handstand hold, handstand push-up, 그 다음에 뭐 점프 푸시업, 뭐 덤벨 snatch, 그 다음에 뭐 버피나 뭐 shoulder press 이런 거 위주로 조금 이제 각 운동 가지수별로 일 분씩 정해놓고 이제 다섯 가지 운동을 오 분 안에 이제 들어오는 걸로 해서 오 분 오 라운드. 끝났어?
어, 시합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쯤에 몸 컨디션이 좀 떨어져가지고 이제 서킷은 이제 그만하고 런 한 주 정도는 운동 한 타임 정도만 하고 어, 이제 지금부터 시합 때까지는 뭐 아침에 런닝하고 뭐 가볍게 팔굽혀펴기 하고 뭐 턱걸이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아침에 운동하고 있어요. 아침에 가볍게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. 이게 그 본 운동이 힘들어가지고 아 아침에 서킷하고 들어가면은 아, 본 운동에 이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네. 승준, 뭐 먹을래? 어?
저 악선물
아, 그럼요. 네.
사진 다 같이 사진.
아, 예, 예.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? 네네. 하나, 둘, 셋. 네.
영광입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체육관 놀러 오세요.
어, 어, 아까 갔었어요.
아, 그래요? 저 밥 먹고 와가지고 아무도 없었죠.
아, 한 번 계셨어요.
운동하시는 분일 거예요.
네네네.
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.
진짜 와도 되죠?
네, 그럼요.
무서워 다시 올라와.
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
꼭 올게요.
네.
진짜 가야
네.
원장님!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!
잘 지내세요?
네, 아, 지금, 지금 일하는 중 아니에요?
밥 먹고 있을까 다시.
아, 다시 가야 돼?
네.
아, 오랜만에 보네.
네.
아, 우리, 우리 관한 에이스.
아,
네, 네, 분위기 메이커.
아, 아닙니다. 지켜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중에 또 봐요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어, 저녁에 뵐게요.
네, 저녁에 뵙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비 온다.
그러니까. 아, 근데 왜 동네 스타네.
근데 종종 이렇게 뭐 이렇게 아까처럼 사진 찍어달라고 얘기도 하시고 그러시나요?
여기 주변에서는 한 번씩 있어요, 한 번씩.
아.
네. 이거는 오메가쓰리 피시 오일이고, 요거는 이제 마그네슘, 칼슘 약. 예. 그 다음에 비타민 D도 있나? 저걸요? 네, 비타민 디 쓰리랑 저기 뭐야 아연까지 들어가 있고, 요거 운동 전에 먹고, 요것도 이제 식사하면서 먹고요. 요거 이제 비타민 B. 이따가 이렇게 먹고 운동할 때는 저기 뭐야 이거 소화 좀 되고, 요거 그린 파우더랑 이게 이에이에이라고 해가지고 비씨에이에이보다 이제 그 성분이 몇 가지 좀 더 들어가 있어요. 그래갖고 그린 파우더랑 비씨에이에이랑 아, 그 이에이에이랑 섞어서 먹어요. 운동하면서 먹고, 요거는 이제 자기 전에 이제 글루타민. 아.